大家好, 안녕하세요. 문광일입니다. 오늘도 중국어 기본 문장 속 어법 두 번째 강의로 여러분들과 만날 거고요. 지난 시간에 저희는 跟이라는 단어, 이라는 전치사를 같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누구누구와 함께 혹은 누구누구에게라고 쓸 때 跟이라는 단어 쓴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오늘은 그 두 번째 단어로 向, 向이라는 중요 단어의 어법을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는 점점 올라갈 거고요. 앞으로 강의에서는 어, 중국어를 이제 시작한 입문자들도 볼 수 있는 내용, 그리고 어느 정도 중국어는 했지만 정확하게 이 단어에 대해 쓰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난이도를 조금 뒤쪽 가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본인이 입문자고 너무 어렵다 싶으시면 어느 정도까지만 공부하시면 돼요. 아셨죠? 오늘 한 수업 안에 입문부터 중급 정도까지의 내용이 쭉쭉 연결될 테니까요. 잘 한번 따라와 보십시오. 첫 번째 문장입니다. 문장 세 개로 먼저 일단 읽으면서 진행하겠습니다. 他向你说话. 일단 먼저 읽어주세요. 他向你说话.他向你说话. 그는 여기서 向의 의미는 뭐냐면 누구누구를 향하여라는 의미도 있지만 여기서는 누구누구에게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그는 너에게 말을 한다. 그러면 他向你说话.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지난 시간에 저희가 배웠던 跟이라는 단어를 여기에 대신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겠죠. 他跟你说话,他向你说话. 그는 너에게 말한다 라는 가장 기본적인 용법을 하나 배웠고요. 그 다음은, 그 다음 向은 일단 성조를 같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연결된 거예요. 我们, 我们向前走. 그래서 向前走.我们向前走. 여기서 向은 뭐뭐를 향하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뒤에는 방향이 오게 돼요. 그럼 이거 해석은 뭡니까? 前이라는 건 앞이라는 단어니까 앞을 향해서 걸어간다 요런 말입니다. 야, 우리 어떻게 가면 될까? 그러면 우리는 앞을 향해서 걸어가자. 앞쪽으로 걸어가자. 그럴 때 我们向前走,向前走 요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뒤쪽으로 가자 그러면 前이라는 단어 대신에 后라는 단어를 붙여도 돼요. 그래서 向后走 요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어쨌든 向 뒤에 방향의 단어들을 바꿔가면서 走라는 동, 동사를 붙이면 어느 쪽을 향하여 뭐뭐 하자라는 형태의 문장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문장 봤고요. 그 다음입니다. 他 아는 단어죠. 想向我借钱. 借라는 단어는 빌리다라는 빌리다라는 동사가 되겠고요. 钱은 돈이라는 단어입니다. 돈. 중요한 단어겠죠. 想이라는 건 다들 아시죠? 뭐뭐 하고 싶다라는 조동사였습니다. 그럼 일단 읽어볼게요. 他想向我借钱. 다시 한번 他想向我借钱.借钱.借钱은 뭘까요? 돈을 빌린다. 근데 여기에 向이라는 단어도 마찬가지 방금 전에 했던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를 향하여라는 의미 다 들어갈 수는 있어요. 그래서 해석은 뭡니까? 그는 나에게 돈을 빌리려고 합니다. 요렇게 나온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아셔야 되는 표현이 뭐가 되는 겁니까? 일단 요거를 기억합니다. 누군가에게 돈을 빌린다라고 할 때는 向谁, 谁는 누구라는 단어죠. 누구라는 단어 붙이는 거죠. 向 뒤에 사람을 놓고요. 그 뒤에 借钱 넣으면 누구에게 돈을 빌린다 요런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또 여러분들이 힌트로 아시면 좋을 것 같은 내용이 저번에 배웠던 跟이라는 단어. 이 跟이라는 단어는 돈을 빌리다라는 문장을 저번에 가르쳐드리진 않았지만 여기에 向 대신에 跟을 갖다 집어넣어도 똑같이 말이 됩니다. 그래서 他想跟我借钱,他想跟我借钱. 그는 나에게 돈을 빌리고 싶어 한다. 他想向我借钱.他想向我借钱. 그는 나에게 돈을 빌리고 싶어 한다. 요렇게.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면 他向你说话 이때도 他跟你说话. 그 다음 他向我借钱 이때 他跟我借钱 요렇듯 向과 跟은 어느 정도 비슷한 형태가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은 저희가 무엇을 할 거냐면 이제는 난이도를 조금 올릴게요. 일, 이, 삼 번의 문장 정도 아시면 초급 단계 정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급 이상으로 올라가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의 내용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선생님, 그 외에 向에 어떤 용법들이 있습니까? 이것도 역시 예문을 가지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많이 쓰는 예문 중에 하나가 요런 거 있습니다. 你要向他学习.你要向他学习. 要라는 단어는 뭐뭐 해야만 한다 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学习는 공부하다. 근데 요런 식으로 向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그 뒤에 学习라는 단어가 나오면 이때는 동사 学习가 본받다라는 형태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너는 그에게 본을 받아야 한다 요런 말이에요. 그에게 무슨 공부를 배우는 거 아니고요. 이때는 본을 받아야 된다. 이거 하나 기억합니다. 야, 너는 걔한테 본 좀 받아 임마. 그러면 你要向他学习.你要向他学习. 다 같이 시작. 你要向他学习. 요거 하나 이럴 때 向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 또 특별한 거 하나 또 해드릴게요. 중급자 올라가고 싶으신 분들은 잘 보십시오. 요렇게 갑니다. 문장을 써볼게요. 이건 着라는 단어죠. 여기까지. 그 다음은 说话 여기까지 왔습니다. 着라는 단어예요. 이건 向着,向着. 그래서 向着他说话. 시작. 向着他说话. 여기서 向이라는 단어는 지금 저희가 배웠던 누구누구를 향하여 누구누구에게 어떤 방향을 향하여 이런 뜻이 아니고요. 이때는 동사의 의미로서, 동사의 의미예요. 동사의 의미로서 한국어로 보면 요런 말이 있죠. 역성들다. 잘 모르시면 요런 말이 있습니다. 편들다. 너 왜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걔 편을 드는 거야? 이럴 때 그를 편들며 이야기한다. 그럴 때 쓰는 표현이 向着他说话. 여기에 있는 他라는 단어만 다른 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됐죠? 내 편을 들어준다. 그럼 뭐라고 하면 돼? 我를 집어넣어요. 向着我说话.向着我说话. 어쨌든 向着 누구누구 说话 이러면 누구의 역성을 든다라는 뜻이고요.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오지랖에 멋진 문장 하나 가르쳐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요런 문장이 있어요. 저는 일단 그냥 쭉쭉 써보겠습니다. 일단은 좀 쓸게요. 자, 좀 조용하더라도 양해해 주시고 어떤 단어인가, 어, 처음 보는 단어네. 그럼 일단은 궁금증을 가지고 한번 봐주십시오. 제가 더 예쁘게 써드리고 싶은데 이게 컴퓨터로 쓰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일단은 성조하고 핀인을 좀 써드릴게요. 초보자이신 분들도 공부를 하셔야 되니까 음, 처음 나온 단어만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迈出了走向社会的第一步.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迈出了走向社会的第一步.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알아야 되는 단어 迈出라는 건 뭐냐면 발을 내딛다라는 뜻 있잖아요. 내딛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여기서는 向의 특별한 모양이 나와 있는 거예요. 나머지 문장 다 한번 보세요. 向 뒤에 他向你说话 동사 어디 있어요? 向 뒤에 있고요. 我们向前走 동사 역시 向 뒤에 있고요. 他想向我借钱 동사 向 뒤에 있고요. 向他学习 역시 동사 向 뒤에 있고요. 그 다음에 向着他说话 동사가 向 뒤에 있습니다. 근데 요런 형태에선 잘 보세요. 走라는 걸어가다 나아가다라는 동사가 어디에 있습니까? 向 앞에 나와 있는 특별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向은 어, 전치사 중에 앞에 동사를 가지고 올 수 있는 일곱 개의 전치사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전치사 어법은 나중에 꼭 해드릴 거고요. 일단 여기까지만 그냥 어렵게 가지 마시고요. 중국어 멋지게 하고 싶으시다면 요 표현을 외워버리십시오. 요 표현을 외우세요. 그냥 走向 어쩌고저쩌고 해석은 어디로 나아간다 요런 말이에요. 그럼 이거 해석을 한번 해보면 잘 보세요. 동사가 迈出了 내딛었다. 근데 이 동사의 목적어는 여기 있단 말이에요. 여기. 요게 뭡니까? 第一步라는 건 뭐예요? 步라는 건 걸음이에요. 그럼 第一步는 뭐예요? 첫 걸음이죠. 그러면 이 문장의 기본 동사와 목적어는 뭐예요? 迈出了第一步.迈出了第一步. 해석이 뭡니까? 첫 걸음을 내딛었다. 요런 말이에요. 근데 첫 걸음은 첫 걸음인데 어떤 첫 걸음이에요? 的라는 관형어의 조사가 있으니까 요렇게 수식이 되는 거죠. 走向社会的第一步.社会라는 건 사회라는 뜻입니다. 사회. 그러면 走向社会는 뭐예요? 사회로 나아가는 첫 걸음을 내딛었다라는 기막힌 문장입니다. 이건 중급 문장이니까요. 입문이시거나 초보이신 분들은 모르셔도 되지만 미리 알아둔다고 뭐라고 할 사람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아셨죠? 그 중급자들은 요 정도는 꼭 아셔야 돼요. 그는 이미, 그는 이미 사회로 나아가는 첫걸음을 내딛었다. 이 말은 뭐 취업을 했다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他迈出了走向社会的第一步。他迈出了走向社会的第一步。他迈出了走向社会的第一步。 와, 이렇게 표현하면 기막힌 문장이 되는 거라고요. 아셨죠? 마지막에는 요 문장까지는 크게 욕심 안 내셔도 되지만 나머지 다섯 문장은 알아두셨을 때 충분히 초급까지는, 초급까지는 유용하게 많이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니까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요런 식으로 저희는 문장 안에 꼭 나오게 되는 필수적인 단어들을 앞으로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두 번째로 向이라는 단어 했고요. 첫 번째는 跟이라는 단어 했잖아요. 跟이라는 단어에 아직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은 전 수업을 한번 꼭 듣고 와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어떤 단어를 가지고 올지 기대해 주시고, 기대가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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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절대로 아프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감사합니다. 谢谢大家.